어떤 어, 어, 뭐랄까 이념성이랄까 시민운동을 가지고 통치행위를 하라는 것의 그 허약함, 그러니까 취약성을 가장 정확하게 찌를 수 있는 지점이 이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북핵 문제나 안보 문제 이런 거는요, 그거는 그야말로 그 거대한 국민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 모두의 관심을 갖고 행하는 정책적 선택이기 때문에 게임에서 지금 할 수 없는 겁니다. 그거는. 그렇지만 이거는 게임의 문제가 game changing이 아니라 이건 그 내, 내면의 그 changing이죠. 예, 이건 그래서 바로 영향을 주는 행위고, 당장 이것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오만 명이 실직을 할 수 있는 신고리 원전 오리코 때문에 이거는 사람의 생존과 관련된 문제, 이거야말로 가장 강한 우리 이해관계와 interest를 치면서 그 이 정권의 어떤 운동적 성격의 그 무모함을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약한 고리거든요. 죄송한 얘기지만 추경 얘기하고 저 무슨 법안 정부조직법 얘기하고 인사하는 것보다 백 배나 중요한 원자핵적 강력함을 갖고 있는 사안입니다. 이거. 이게 이제 제가 말하는 것의 주제입니다. 그리고 각론으로 한마디씩만 얘기하면 이건 첫째, 헌법위배혐의가 있습니다. 지금 제 생각인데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는 처음에 이, 이 결정이 내려지면서 이건 헌법위배혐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째, 왜 그러냐? 어, 지금 우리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탈핵 정책 자체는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그건 논의를 하면 되니까. 그러나 신고리 오, 육 호기 건설 중단 조치요. 이거는 법률 위반이고 헌법 정신 위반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첫째, 그 원자력 안전법을 제가 찾아봤더니 원자력 안전법에 아주 자세하게 건설을 중단해서는 안 되는, 건설을 중단할 경우에 어떤 사유가 있어야 되는지가 잘 돼 있어요. 그 중에 하나를 보면 원자력 안전법 십칠 조에 보면 건설 허가의 취소 그리고 건설공사 중단에 관한 조항이 있더군요. 이거는 몇 가지 사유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의 허가를 받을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건설공사를 안 할 경우, 그러니까 계약을 받았는데 허가 기준에 미달할 경우, 신고와 다르게 이런 경우에 한정되어 있거든요. 신고리 오, 육 호기가 이 사안 중에 어느 부분에 위배가 됩니까? 그냥 대통령이 생각할 때 아닌 것 같으니까 중단하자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이거 원자력 안전법 위반입니다. 원전이 악이 아니라는 걸 증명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원전이 악이라고 규정함으로써 스스로 굉장히 정치성과 이념성이 그 깔려 있다. 그것만 증명해내면 이 원전 탈핵 정책을 지배 끌어가는 그 정, 주변의 사람들 그리고 대통령의 인식 그 속에 원전은 악이라는 인식이 있으면 이건 마치 자유민주주의나 시장 원리나 한미동맹이나 다 이거 육십 년, 칠십 년 대한민국의 건국과 함께 자연법적으로 취득된 시스템이거든요. 마치 행정수도를 대통령의 말로 이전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건 자연법입니다. 그런 수준에 관한 겁니다. 원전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박, 그죠? 이승만 대통령이 추구했고 박근, 박정희 대통령이 만들었던 겁니다. 대통령은 그들의 그 비민주성은 싫어도 그들은 이렇게 나라를 조직해서 왔지 않습니까? 칠십 년을 끌어온 이런 시스템에 대한 도전으로 왜 인식을 못하는가? 그래서 그 이념의 그 정치적인 도전 이런 부분에는 부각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전 마피아라는 말은 대단히 죄송스럽긴 하지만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전 전문가들의 이 핵이 돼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 그들을 옆에 시민단체가 만들어지고 언론이 관심 갖고 교육이 파고들고 원전은 마피아가 있다면 어떤 점에서는 마피아지만 이거부터는 아니다라는 걸 구별해내고 그걸 다시 대대적으로 선전해내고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이걸 제일 번, 첫 번째 이 하나의 그, 그 이슈로 삼아서 자꾸 선전해내고 그러는 가운데 보수 세력을 규합해내고 뭐 이런 근데 전 사회적이고 전 정치적인 어떤 하나의 캠페인으로 무브먼트로 끌어가야, 그리고 국회에서는 왜 이 얘기가 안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이번 추경 심사에서 이게 핵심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전 캠페인으로서의 그 이 원전 문제에 대한 문제 제기, 이게 지금 산 세력으로서의 제기, 이게 세 번째가 필요하다고 보고, 네 번째 이제 원전 전문가들한테 여쭤보고 싶은 건 이 과정에서 이런 저 스스로 궁금한 건데 지진이나 쓰나미에 대한 자연적인 재해는 없다는 거죠. 공격적인 피해성이. 북한이 스커드 미사일을 거기에 정조준에서 맞추면 어떻게 됩니까? 울산 쪽에. 그 부분에 관한 그 답변이 저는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그 이제 하나의 그 안보적인 문제인데 역시 이게 우리가 핵 추진과 핵 무장, 핵 무기를 만들자고 아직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다만 우리의 상상력을 제거합니다. 핵 무장을 할 수 있는 대한민국 자체 핵 무장을 할 수 있다는 상상력을 원천적으로 제거하는 거죠. 이거 제, 죄송한 표현이 될지 모르지만 남자에게 자기의 그, 그 뭡니까? 그 남자의 그 남근을 스스로 제거하는 거, 내시같이. 이게 안보적 상상력을 제거하는 거거든요. 예. 우리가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라는 걸 계속 엔씨엔드로 노출시킬 수 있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우리의 그 대북 핵, 핵능력을 갖고 있는 대북에 대한 우리의 잠재, 잠재적인 안보적 상상력을 스스로 끊어버리는 아주 자멸적인 행동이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고, 마지막으로 근본적으로 이거 번지수를 잘못 짚은 정책이다. 남, 남핵, 남한 탈핵이 아니라 북한 탈핵을 해야 될 때다. 그걸 외쳐야 될 때다. 번지수를 잘못 짚은 정책. 북한의 평양 옆 주변의 그 원, 그러니까 영변 원자로라든가 우라늄 농축 공장 이런 거를 탈핵해야 된다고 주장해야 될 한국의 그 집권 세력이 왜 가능, 증명되지도 않고 어, 앞으로 오랜 세월 동안 어쩜 일어날지 모를 그 일에 이 온 나라의 국력을 소모해서 그쪽으로 그 이조 육천억까지 당장 없애면서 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죠. 본, 그 전략적인 목표가 잘못된 겁니다. 이건. 북한의 탈핵을 추진하라. 이렇게 얘기를 외쳐야 되지 않을까. 예, 이상입니다.
그 전력수급 계획이라고 이제 정부에서 만들지 않습니까? 이제 전력수급 계획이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이제 절, 우리 전력 소비 행태를 분석하고, 그 다음에 각 에너지원, 전력원의 경제적, 기술적 특성을 고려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제약 조건, 뭐 환경적인 문제라든지 경제적인 문제, 이런 거를 다 고려해서 만든 게 전력 수급 계획이고, 그게 거기에 반영됐던 게 신고리 오, 육 호기입니다. 그리고 건설 중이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어, 원자력의 확대가 필요해서 신고리 오, 육 호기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전력 수급 계획상 그리고 에너지 믹스에 있어서 신고리 오, 육 호기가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이 모여서 결정한 거다, 이런 얘기죠. 근데 지금 이제 신고리 오, 육 호기 공사가 이제 중단돼 있는 상황인데, 어, 언론이나 뭐 많은 분들이 얘기하실 때 그게 중단됐을 때의 영향, 이거를, 어, 뭐 그냥 지금까지 투입된 돈 또는 지금 뭐 커미트돼 있는 계약의 뭐, 어, 보상금, 그래서 뭐 이 일조 오천억 내지 이천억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좀 다른 게 missing돼 있는 부분이, 신고리 오륙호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전력 수급 계획상 필요해서 들어와 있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시-, 이 원자력 두 기가 이 수명 기간 동안 우리나라에 계속 있어서 우리 전력 시스템의 공급비용을 많이 낮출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계획에 반영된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걸 취소하게 되면 신고리 오륙호기가 만들어낸 전기를 누군가가 다른 전원에서 만들어서 보-, 대체를 해줘야 된다. 그거에 대한 고려는 전혀 안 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싶고요. 그게 어느 정도 될 것이냐, 이제 그걸 대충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어, 지난 과거 삼 년간 정산 비용을 기준으로 이제 대체 전원이 가스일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평균 한 육십 원이 조금 넘습니다. 그러면 일 년에 두 기에 의해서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돈이 한 일조 한 삼천억에서 일조 오천억 정도 됩니다. 이게 신고리 오륙호기는 뭐 사, 사십 년인지 육십 년인지 그 정도 가동을 하게 될 텐데 매년 그렇게 그 비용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런 점은 좀 우리가 미싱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러고 생각을 하고, 과연 그걸로 저는 뭐 신고리 오륙호기 국민들의 대다수가 중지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면 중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탈원전뿐만 아니고 지금 탈석탄도 같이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바퀴 네 개로 안정적으로 잘 가고 있던 자동차에 바퀴 두 개를 빼버리겠다. 마음에 안 들어서 두 개로 균형 잡고 잘 가보겠다. 이런 얘기로 저는 생각이 되는데 과연 가능할까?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하는 포인트는 신재생 이십 퍼센트에는 그렇게 방점이 크게 찍히지 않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지난 정부, 지난 계획에서도 이천이십구 년 삼십 년까지 신재생에너지 비율을 십이 퍼센트로 확대하겠다고 했고요. 이거는, 어, 엠비 정부 때부터 우리 기억하신지 모르는데 국가 아젠다로 저탄소 녹색성장이라는 걸 내세우고 꾸준히 계속 해왔던 겁니다. 근데 그조차도 뭐 이제 되니 안 되니 이런 논란이 많았는데 십이 퍼센트를 이십 퍼센트로 확대하겠다는 거, 여기에는 어, 뭐 그때 돼봐야 아는 거고 그건 정부가 목표를 세운 것이기 때문에 크게 저는 이거에 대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팔십을 어떻게 채울 것이냐를 가지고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 근데 나머지 팔십 중에 원자력과 석탄을 빼고 나서 남는 게 가스밖에 없다. 그러면 문제가 좀 심각해질 수 있겠다. 우리랑 에너-, 이제 뭐 일, 아주 에너지 여건이 아주 유사한 일본이 제일 우려하는 게 에너지 안보입니다. 그래서 에너, 일본은 어떻게 하느냐. 일본도 재생에너지 지난, 에, 에기본을 통해서 재생에너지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에서 이십사 퍼센트로 늘리기로 이제 계획을 세웠고요. 원자력은 여전히 이십에서 이십이 퍼센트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화력인데요. 나머지 화력도 가스, 석탄, 심지어 중유까지도 포함을 해서 골고루 이렇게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역으로 생각하면요. 일본은, 어, 에너지 믹스가 원자력, 석탄, 가스, 석유 이렇게 네 개가 이제 공급, 주요 공급원이었다가 신재생이 하나 들어오면서, 물론 신재생이 여러 가지 좀 교란, 계통을 교란시키는 그 저기는, 예, 원인은 되지만, 그래서 공급원이 다섯 개로 늘어나는 측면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도 오히려 이것을 다 같이 놓고 고려를 해야지 맞는 방향이 아니겠냐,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독일 같은 데가 작년에 이십팔 퍼센트의 재생에너지 공급을 했는데, 음, 뭐 요 전기요금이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그 중에 삼십 퍼센트는 재생에너지 보조금입니다. 이건 뭐 그 요금표가 있습니다. 에, 하나 재밌는 거는 도, 유럽은요, 네트워크가, 전력 네트워크가 독일만 해도 한 팔 개국, 그 팔 개국에서 넘어서 이렇게 한 이십 몇 개국이 전부 다 전력이 연결돼 있는데, 교류로 연결돼 있어요. 그 교류로 연결돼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느 나라에서 전기가 부족하면 다른 나라 걸 확 당겨서 갖다 씁니다. 근데 반대로 어느 나라에서 전기가 많이 공급이 되면 다른 나라로 막 넘어가 버려요. 그게 이제 소위 그 사람들의 전력 수출입인데, 재밌는 건 독일 동부와 북부의 풍력 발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독일의 전력 소비지는 남부와 서부입니다. 그래서 이제 송전선로로 이제 공사를 하는데 그것도 잘 안 되고 있지만, 재밌는 거는 거기서 발-, 전기가 이제 동부와 북부에서 많이 만들어지면 저절로 체코하고 폴란드로 흘러가 버려요. <laughs> 그래서 그, 그 풍력이기 때문에 더구나 예측도 안 되는 거고 그 송전 용량을 초과하는 만큼 막 넘어간답니다. 그래가지고 그쪽에서 그쪽 시스템의 교란이, 자기들이 이제 그 수요 예측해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공급 저기를 다 해놨는데, 그래서 교란이 나니까 차단기를 설치하겠다 이제 이러고 이제 뭐 공사를 하고 있다는 얘기가 최근에 들려왔습니다. 어쨌든 경제적으로도 좀 그렇고요. 뭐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겠다. 뭐 그런 측면이 있고요. 좀, 예, 뭐 전기요금이 뭐, 뭐 이런 얘기들은 그냥 읽어보시면 좀 좋겠고요. 예, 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전력 수급 계획을 쭉 이렇게 세울 때 아주 세 가지는 크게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에너지 삼중 딜레마라고 하는 건데, 주로 이제 안전성, 환경성과 안전, 그 다음에 경제성, 그 다음에 에너지 안보, 공급 안정성 이런 걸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무게중심을 이제 환경과 안전 쪽으로 이제 몰고 가시겠다는 건데, 예, 그거는 공급 안정성과 경제적인 손실은 감수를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우리가, 그러니까 국민들이 어느 정도 그거, 어느 정도까지, 어느 점까지 갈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조사는 사전에 좀 하고 했으면 좋겠다.
예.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부분에 위배가 됩니까? 그냥 대통령이 생각할 때 아닌 것 같으니까 중단하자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이거 원자력안전법 위반입니다. 원전이 악이 아니라는 걸 증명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원전이 악이라고 규정함으로써 스스로 굉장히 정치성과 이념성이 그 깔려 있다. 그것만 증명해내면 이 원전 탈환 정책을 지배 끌어가는 그 정, 주변의 사람들 그리고 대통령의 인식 그 속에 원전은 악이라는 인식이 있으면 이건 마치 자유민주주의나 시장원리나 한미동맹이나 다 이거 육십 년, 칠십 년 대한민국의 건국과 함께 자연법적으로 취득된 시스템이거든요. 마치 행정수도를 대통령의 말로 이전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건 자연법입니다. 그런 수준에 관한 겁니다. 원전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박, 그죠? 이승만 대통령이 추구했고 박근, 박정희 대통령이 만들었던 겁니다. 대통령은 그들의 그 비민주성은 싫어도 그들은 이렇게 나라를 조직해서 왔지 않습니까? 칠십 년을 끌어온 이런 시스템에 대한 도전으로 왜 혐의가 있습니다. 지금 제 생각인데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는 처음에 이, 이 결정이 내려지면서 이건 헌법위배혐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째, 왜 그러냐? 어, 지금 우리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탈핵 정책 자체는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그건 논의를 하면 되니까. 그러나 신고리 오, 육 호기 건설 중단 조치요. 이거는 법률 위반이고 헌법 정신 위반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첫째, 그 원자력 안전법을 제가 찾아봤더니 원자력 안전법이 아주 자세하게 건설을 중단해서는 안 되는, 건설을 중단할 경우에 어떤 사유가 있어야 되는지가 잘 돼 있어요. 그 중에 하나를 보면 원자력 안전법 십칠 조에 보면 건설 허가의 취소 그리고 건설 공사 중단에 관한 조항이 있더군요. 이거는 몇 가지 사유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의 허가를 받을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건설공사를 안 할 경우, 그러니까 계약을 받았는데 허가 기준에 미달할 경우, 신고와 다르게 이런 경우에 한정되어 있거든요. 신고리 오, 육 호기가 이 사안 중에 어느 어떤 어, 어, 뭐랄까 이념성이랄까 시민운동을 가지고 통치행위를 하라는 것의 그 허약함, 그러니까 취약성을 가장 정확하게 찌를 수 있는 지점이 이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북핵 문제나 안보 문제 이런 거는요, 그거는 그야말로 그 거대한 국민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 모두의 관심을 갖고 행하는 정책적 선택이기 때문에 게임에서 지금 할 수 없는 겁니다. 그거는. 그렇지만 이거는 게임의 문제가 game changing이 아니라 이건 그 내, 내면의 그 changing이죠. 예, 이건 그래서 바로 영향을 주는 행위고 당장 이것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오만 명이 실직을 할 수 있는 신고리 원전 오, 육 호 때문에 이거는 사람의 생존과 관련된 문제, 이거야말로 가장 강한 우리 이해관계와 interest를 치면서 그 이 정권의 어떤 운동적 성격의 그 무모함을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약한 고리거든요. 죄송한 얘기지만 추경 얘기하고 저 무슨 법안 정부조직법 얘기하고 인사하는 것보다 백 배나 중요한 원자핵적 강력함을 갖고 있는 사안입니다. 이거. 이게 이제 제가 말하는 것의 주제입니다. 그리고 각론으로 한마디씩만 얘기하면 이건 첫째, 헌법 위반, 저 스스로 궁금한 건데 지진이나 쓰나미에 대한 자연적인 재해는 없다는 거죠. 공격적인 피해성이. 북한이 스커드 미사일을 거기에 정조준에서 맞추면 어떻게 됩니까? 울산 쪽에. 그 부분에 관한 그 답변이 저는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제 하나의 그 안보적인 문제인데 역시 이게 우리가 핵 추진과 핵 무장, 핵무기를 만들자고 아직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다만 우리의 상상력을 제거합니다. 핵무장을 할 수 있는 대한민국 자체 핵무장을 할 수 있다는 상상력을 원천적으로 제거하는 거죠. 이거 제, 죄송한 표현이 될지 모르지만 남자에게 자기의 그, 그 뭡니까? 그 남자의 그 남근을 스스로 제거하는 거예요. 내시같이.
이게 안보적 상상력을 제거하는 거거든요. 예. 우리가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라는 걸 계속 엔씨엔디로 노출시킬 수 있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우리의 그 대북 핵, 핵능력을 갖고 있는 대북에 대한 우리의 잠재, 잠재적인 안보적 상상력을 스스로 끊어버리는 아주 자멸적인 행동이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고, 마지막으로 왜 인식을 못하는가? 그래서 그 이념의 그 정치적인 도전 이런 부분에는 부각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전 마피아라는 말은 대단히 죄송스럽긴 하지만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전 전문가들의 이 핵이 돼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 그들을 옆에 시민단체가 만들어지고 언론이 관심 갖고 교육이 파고들고 원전은 마피아가 있다면 어떤 점에서는 마피아지만 이거부터는 아니다라는 걸 구별해내고 그걸 다시 대대적으로 선전해내고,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이걸 제일 번, 첫 번째 이 하나의 그, 그 이슈로 삼아서 자꾸 선전해내고 그러는 가운데 보수 세력을 규합해내고 뭐 이런 근데 전 사회적이고 전 정치적인 어떤 하나의 캠페인으로 무브먼트로 끌어가야, 그리고 국회에서는 왜 이 얘기가 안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이번 추경 심사에서 이게 핵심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전 캠페인으로서의 그 이 원전 문제에 대한 문제 제기, 이게 지금 산 세력으로서의 제기, 이게 세 번째가 필요하다고 보고, 네 번째 이제 원전 전문가들한테 여쭤보고 싶은 건 이 과정에서 이런